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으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자, 낙심하지 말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다음과 같이 풀어서 번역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결코 기도를 포기하지 말라라는 기도는 우리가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를 가르치시려고 이야기를 들려주셨다라고 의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기도에 낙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뜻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영어로는 낙심하지 말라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Not to give up, 포기하지 말라. Not to faint, 지치지 말라. Not to lose heart, 용기를 잃지 말라. To be weary, become weary, become tired. 피곤치 말라, 지치지 말라, 싫증 내지 말라. 이렇게 다양하게 영어로 번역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기도가 그냥 늘 습관처럼 형식이 되어 있는 분들, 그리고 혹시 우리들 가운데 아, 뭐 기도해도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지금까지 내가 기도했는데 아무런 응답이 없네 실망해서 기도를 포기하시려고 하는 분들, 그리고 기도드리는데 지치고 피곤하신 분들에게 예수께서 오늘 말씀으로 친히 기도드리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끈기 있게 기도를 계속해서 드리라고 하시는 이 격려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이 말씀에 힘을 입고 다시 한번 기도드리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도를 드리고 결코 포기하지 않고 기도드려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이야기에는, 지금 이 이야기에는 과부, 악한 재판관, 그리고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불쌍한 약자들이 고아와 과부인 것입니다.
과부는 이제 남편이 죽어 혼자 된 여자를 뜻하기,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과부는 경제적으로는 빈곤한 여성, 남편이나 장성한 아들이 없어서 재정적 뒷받침을 해준, 해주는 사람이 없는 여성, 사회적 법적 보호나 후원자가 전혀 없는 가장 약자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 이런 속담이 있었다고 합니다. 연세 드신 어른들은 이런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 조선의 여인들에게는 세 남자가 필요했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필요하고, 결혼해서는 남편이 필요하고, 늙어서는 아들이 필요하다. 이런 그 세 남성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아주 큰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팔 절에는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는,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한 세상에서 그 불의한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서 정의를 행하시는데 누구를 위해서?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그렇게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팔 편 오 절에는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고 과부의 재판장이시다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기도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를 가르치는 이 방법을 위해서 등장하는 이 과부는 생물학적으로는 남편과 자식이 없는 홀로 된 여인을 말하기도 하지만은 동시에 과부는 그 시대에 가장 무기력하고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나 재력가들이 쉽게 함부로 할 수 있는 그러한 대상자가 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부는 모든 약한 사람을 상징하고 대표하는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복음 십팔 장 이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이 십팔 장 육 절에서 이 재판장을 불의한 injustice, 부정의한 재판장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님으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불의, injustice, unjust라고 하는 그 말이 하나님에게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이 불의한 재판관은 불공평한 세상, 억울한 세상, 억압하고 이기적인 세상, 힘없고 평범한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기에 힘든 세상, 아무리 힘쓰고 노력해도 불가능하게 하는 그 세상을 대표하는 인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불가능하게 보이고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이 잔인한 이 불의한 재판관이 힘없고 아무런 보호 장치가 없는 이 과부의 끈질기고 강, 강력한 이 간청을 들어준다면은 자비롭고 긍휼하신 하나님께서는 기도드리는 이 자녀들의 기도를 얼마나 훨씬 더 잘 들어주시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응답인 것입니다. 악한 세상보다 훨씬 긍휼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자에게 너는 이 과부처럼 끈질기게 밤, 밤낮 하나님께 기도드려 본 적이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이 베이사이드 한인연합감리교회 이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예수께서 지금 우리에게 베이사이드 한인연합감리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이여, 그대들은 얼마나 끈질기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드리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드려야 하는지를 억울함과 불의함을 겪고 있는 이 과부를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누가복음 십팔 장 오 절입니다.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우리들을 향해서 이 과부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라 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과부는 이 불의한 부정의한 재판관이 생각을 바꿀 때까지 자기의 억울한 사정을 들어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기도는 인내로서 끈질기게 언제까지 한다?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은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얼마나 오랜 시간과 세월이 흘렀는지는 성경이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 과부의 끈질긴 탄원은 이 과부로 하여금 청상과부로부터 출발해서 나이가 지그시 든 노인이 되게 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끈질긴 기도를 한 사람의 실제적인 모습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끈질긴 기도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오랫동안 기도드리는 것이 끈질긴가? 이 끈질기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마다 그 기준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제부턴가 개인적으로 끈질김에 대한 것을 제 나름대로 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이렇게 세워놓고 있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우리말에 십 년은 뭐, 뭐라고요? 강산이 변하는 시간이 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뭐를 해도 십 년은 하라! 그렇게 제 스스로도 얘기하고 우리 후배들에게도, 후배 목사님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 조금 하다가 집어치우는 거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들도 아주 거창하게 확 출발했다가 한 이, 삼 년 지나서 훅 꺾이시는 분들 허다하게 많이 경험했습니다. 목회는 단거리가 아닙니다. 장거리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분이 목사인 것입니다. 그 가운데 넘어지는 순간도 있고 잘 되는 순간도 있고 그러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히브리 민족 사백삼십 년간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 우리가 사회학적으로 한 세대를 십팔 년으로 보기도 하고 삼십 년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십팔 년으로 저는 보는 거를 좋아하는 게, 그러면 저보다 열여덟 살 아래인 분들도 친구할 수 있잖아요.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어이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
삼십 년으로 보면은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과 저랑 친구할 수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라고 했을 때 거의 십몇 대, 십사 대, 십오 대의 generation이 바뀌는 것입니다. 민족 해방을 위해서 히브리의 아버지, 히브리의 어머니가 자기의 아들, 딸, 자손 대대로 제발 우리가 이 애굽에서 해방될 수 있게 기도하라 라고 유언을 남겼을 겁니다. 끈질긴 기도는 시간적으로 오랫동안 기도하는 것도 해당하지만은 또한 끈질긴 기도는 얼마나 간절히 집중적으로 기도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아브라함의 손자이며 이삭의 아들인 야곱은 얍복강에서 밤새워 끈질기게 한 천사와 씨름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끈질김의 기도의 씨름은 그의 엉덩이 뼈가 부러져서 한평생 불구로 살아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 바로 이 야곱으로부터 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오 장 십 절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의 형제인 야고보가 등장합니다. 야고보는 부활한 예수를 만나서 따로 만나서 크게 변화된 인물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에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는 서기 사십사 년 아그립바 일 세의 박해로 투옥되었고 그, 어, 그 당시에 베드로는 그 천사의 도움으로 이제 추, 어, 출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예루살렘을 떠나면서 야고보에게 고, 어, 교회를, 어, 예루살렘 교회를 부탁하죠. 그때 이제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이제 최고의 지도자가 됩니다. 근데 이 야고보 유세비우스라고 하는 초대 교회 교회사가인데 이분의 책에 의하면은 그 야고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주님의 동생 야고보와 사도들이 함께 교회를 다스리게 되었다.
사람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 야고보를 의인이라고 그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야고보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드렸냐면은 이 유세비우스의 교회사에 보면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홀로 성전에 들어가 무릎을 꿇고 모든 인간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그래서 야고보의 무릎은 낙타의 무릎처럼 딱딱해졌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그를 의인 또는 오브, 오블리아스라고 불렀는데, 오블리아스는 인간의 방, 방파제이며 의로움이라는 뜻이다. 이 야고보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드렸으면은 낙타 무릎이라고 하는 그 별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책임자로 있을 때 큰 흉년이 있었습니다. 에이디 사십육 년, 서기 사십육 년에 안디옥 교회의 바나바와 사울이 이제 그 흉년에 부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오는 이야기가 사도행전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갈 때 바나바의 생질 마가를 이제 안디옥으로 데리고 가는 이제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그때 안디옥에서 일어난 그 할례 논쟁이 있었습니다. 할례 논쟁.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 할례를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느냐, 이제 이런 논쟁이 이제 붙게 된 것이죠. 그때 에이디 사십구 년인데 예루살렘에서 이제 처음으로 우리 기독교 역사의 첫 총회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 야고보의 현명한 중재로 총회는 무사히 끝났고, 그리고 이 총회로 말미암아 기독교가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만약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 그 사도행전의 그 첫 번째 열린 교회 총회에서 모든 크리스찬들은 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더라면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의 이런 현명한 중재로 기독교가 전 세계로 뻗어갈 수 있는 발판이 열리게 되었고, 야고보는 어려운 시기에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고 믿음과 행함을 강조하는 야고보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에이디 육십이 년에 유대인들이 야고보를 성전 위로 끌고 올라갔습니다. 이 이야기도 유세비우스가 쓴 교회사에 나옵니다. 마귀가 예수를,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데리고 갔던 그 성전 꼭대기에서 이번에는 그 아우 야고보가 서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야고보를 난간에, 난간에서 내던지고 돌로 쳐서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 유세비우스의 교회사의 증거인 것입니다. 어느 한 연로하신 흑인 목사님이 이 과부의 끈질긴 기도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끈질기게 기도한다, 이런 표현으로 설교했습니다. 닫힌 문 앞에서 수년간 서서 두드리면서 이 손가락과 이 관절에 피가 줄줄 흐르게 되기 전에는 당신은 기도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얼마나 끈질기게 간구하셨는지 체포 당시 당하시던 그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드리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졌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를 통해서 히브리인들은 사백삼십 년간의 기도를 통해서, 포기하지 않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해방을 이루어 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역사 앞에 저희들은 빚을 지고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미국에 살지만은 우리 코리안 아메리칸들은 조국 한반도의 통일을 위해서 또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미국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배경에는 흑인들의 그 노력이 있었기에 우리 같은 민족이, 이민자들이 비자 받고 들어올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그 수백 년에 걸친 노예 생활에서 얻어낸 그 인권의 그 덕택으로 우리 같은 소수민족이 또한 혜택을 받은 것입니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피와 눈물과 땀의 끈질김의 결과인 것입니다.
과부의 끈질긴 기도는 야곱이 씨름하는 기도와 같은 것이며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처럼 낙타 무릎이 되는 기도와 같은 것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는 기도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두 번째로 우리에게 끈질긴 기도가 무엇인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질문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끈질긴 기도 생활을 믿음과 관련을 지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누구냐? 끈질기게 항상 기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지 아닌지는 기도가 구별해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지만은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지금 컴퓨터 시대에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컴퓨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있죠. 이 하드웨어를 작동을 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됩니까? 소프트웨어가 움직여야 하드웨어가 작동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그 믿음은 마치 컴퓨터의 하드웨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하드웨어를 움직이는 소프트웨어가 바로 기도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믿음은 엔진이고 그 믿음의 엔진을 돌리는 것이 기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도사님, 화, 화면에 이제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엠 바운즈라고 하는 분이 기도 전집에 기도와 끈질김이라고 하는 그 이엠 바운즈의 그 책 가운데 기도와 끈, 끈질김에 대한 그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이 기도를 같이 한 목소리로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와 끈질김, 우리 한 목소리로 여러분 화면 보시면서 저와 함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끈질김이 곤란한 모든 상황을 극복하고 모든 장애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가르치신다. 또한 기도의 응답은 탄원하는 믿음의 정도에 달려 있음도 가르친다. 이것을 시험하기 위해서 주께서는 기도 응답을 지연하신다.
피상적인 기도는 응답이 지연될 때 잠잠해지고 만다. 그러나 기도의 사람은 계속해서 매달린다. 주께서 그 사람의 믿음을 인정하고 높이며 믿음을 보이는 끈질긴 그의 기도에 대해서 부요하고 풍성한 응답을 주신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